네, 어제 하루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습니다. 밤사이에도 굵은 빗줄기가 이어졌는데요. 오늘도 많은 비가 예보돼 있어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임지은 기자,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광주천 태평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밤사이 내린 강한 비로 물이 불어나 있어 현재는 하천변이 전면 통제된 상태고요. 비는 새벽부터 잠시 잠잠해지더니 지금은 다행히 빗줄기가 완전히 그쳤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 물길을 만들기 위해서 공무원들이 모래주머니를 쌓아놨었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다 제거됐습니다. 어젯밤 퇴근길과는 달리 오늘 출근길은 큰 혼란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부터 내린 비의 양은 광주 사백삼십삼, 나주 사백삼십일, 담양 삼백팔십오, 무안 삼백삼십사 밀리미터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광주를 비롯해 전남 대부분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특히 오전부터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아주 강한 비가 예보돼 있는데요. 어제 광주에는 하루 동안 비가 사백십이 밀리미터가 쏟아지면서 역대 하루 강수량 일 위 기록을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크고 작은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광주천 인근에서는 사람이 고립됐다는 신고가 접수됐고 학교와 백화점에서는 정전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동구 계림동에서는 인도와 도로가 갈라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소태천과 서방천 등 범람 우려가 있는 하천 인근 주민들에게는 대피 명령이 내려졌고 일부 지하차도도 통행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침수로 일부 구간이 운행이 중단됐던 광주 도시철도는 배수 작업 끝에 오늘 새벽부터 정상화됐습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